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리센느입니다.
마이크 좀, 네. <laughs> 우리 리센느 분들을 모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 곡 너무 잘 들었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리센느 정말 많은 팬들을 또 보유하고 계시고 2024년에 데뷔하셔서 이제 1년 조금 넘었는데 정말 급성장하시고 정말 멋진 무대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요. 오늘 여러분들 리센느 보니까 너무 좋죠?
네.
네, 리센느 분들도 뵈니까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저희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서 그래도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
아예 없겠죠, 설마. 아, 한번 하시죠, 한번 하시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센느 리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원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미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제나입니다.
네, 우리 리센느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에 팬분들 많이 계시고 한번 돌아주세요. 여기도 계셔가지고 인사 한번 해주시고. 네, 여러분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laughs> 네, 제가 좀 빠져도 네, 앞에 보시고. 우리 리센느가 오늘 이 축제에 오신 게 바로 성년의 날 축제인데요. 성년은 처음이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리센느에도 성년이 되신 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와 두 분이나 계시는군요.
저요. 네.
두 분이 이제 성년 되셨는데 우리 미나미님 맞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가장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가장 해보고 싶은가요?
네.
노래방?
노래?
노래방이랑 찜질방 새벽에 가는 거?
아, 거기 가보시고. 혹시 또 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십니까?
저도 같이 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노래방이나 찜질방 가는 거.
맞아요.
네.
네.
그렇군요.
<laughs>
나머지는 이제 원희님이 아마 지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유일한 또 이제 <laughs> 지금 성인이시죠.
네. 성인. 네.
예, 옆에 계신 분들 맞습니다.
저희도 곧 성년입니다.
곧 성년이 다가오죠.
한참 남았죠, 이 친구들은.
아,
네, 많이
그렇죠.
남았습니다.
남았습니다.
자꾸 성년이 되고 싶어 하는데 멀었어요.
<laughs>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저희도 곧 성년이 됩니다.
네. 아, 네. 아, 원희님 또 이렇게 옆에 분들 챙기시느라 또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이게 성인이시라 유일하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우리 또 이어서 리센느 무대 만나볼 텐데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여기에 많은 분들이 모이셨잖아요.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이분들이고 오늘 성년이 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이 해주신 말씀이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아이돌로서 성공도 이렇게 하고 정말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분들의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또 아이돌의 꿈이 아니라 또 다른 꿈을 꿀 수 있게 여러분들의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을 앞에서 해주셔가지고.
아유, 직업이라. 네.
네, 저희 이제 리센느 미나미 리브도 이제 오늘 성년이 됐는데 이제 오늘 성년이 되신 여러분들 06년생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힘든 일들이나 뭐 또 재밌는 일들 많을 텐데 꼭 끝까지 뭔가 포기를 하지 않고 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좋습니다.
화이팅!
네, 우리 인이어 볼륨 체크 좀 하러 잠깐만 내려갈까요? 네.
아, 네, 저는.
네. 저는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저 이 얘기를 좀 여러분이랑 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너무 좋죠? 네, 이제 전 걱정이.